그냥 하는 말 아니오. 해줘. 그 집 엄니도 휘성이 떼놓고 오라 그랬다며. 휘성이 데리고는 바늘끝도 들이대지 말라고. 그럼 어쩌? 그 집이 모재지간 갈라놓고 결혼을 셈이요? 그 허락 쉽게 안 떨어져. 내가 금집 엄니 같아도 그 안 쉬워. 어쩌 싶겠어. 그러고 시방 너희 시댁도 시방 그 지경 아니오. 내가 말로는 찾아가서 당정이 휘성이 내놓으라고 큰소리 쳤지만 솔직히 말하면 나 같아도 휘성이 쉽게 못 내놔. 아, 내가 일하고 두 눈 멀쩡히 뜨고 앉아서 오칙 내 새끼를 너희 집이다 보내. 무슨 구박을 받을지 어떤 눈칫밥을 얻어먹을지 오치게 알고. 그럼 지정신 갖고는 그거 쉽게 못하는 짓이오.
할머니.
해줘. 암만 해도 인연이 아닌겨. 암만 해도 안적 때가 아닌겨. 안적 결혼할 때가 아닌겨. 보내야. 금순아, 제이 보내야. 시방 당정이야 가심 찢어져도 어찌냐 할 수 없어. 보내야. 그렇게야 할미 말 들어. 에? 이라고 여러 사람 가심에 못 박아가매 제이하고 산들 네가 맴이 편겠어? 그러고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시집에서 나올 수 있겠어? 그려 설사 눈 딱 감고 나온다 치자. 너 두 대리 뻗고 참이 오겠어? 더구나 제이하고 그 엄니 등지게 하고 때마둥 배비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어? 너 그럴 주제가 돼? 너 그럴 주제 못 돼. 해줘. 응? 이라고 억지로 껴맞춘 인연치고 내가 잘 되는 걸 못 봤어. 제이 보내야. 응? 제이한테 맞는 짝 찾아가라고 훨훨 보내줘. 그러고 너는 휘성이 조금 더 크도록 휘성이 키워. 안적은 때가 아니오. 안적은 할 수 없어. 그거에 네 팔짱겨.